안녕하십니까. 입시 오름의 수학 고동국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하. 근데 이제 수시 원서 접수 기간이 이제 슬슬 다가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다가오고 있는데요. 그쵸?
네.
요즘 주변에 이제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이 논술 전형 어떻게 준비했으면 좋겠느냐라고 묻는 학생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그 학교에서 이제 상담을 해보는 것 같기도 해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수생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준비를 하는데 뭐 그냥 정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수시에서 내가 뭔가 쓸 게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면서 상담을 하는 학생들이 정말 많거든요.
음.
그렇죠? 그 학생들에게 과연 이제 논술 전형이 어떤 전형이고, 그럼 이 전형을 준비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고, 그리고 과연 어떤 학생들이 여기에 적합한 건지 오늘 좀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논술 가장 빠른 학교가 언제죠?
날짜가 나왔어요.
날짜 나왔습니까?
9월 27일 날 연세대부터 시작하고요.
예.
자연계는 시립대하고 성신여대도 똑같이 9월 27일부터 스타트를 했습니다.
어우, 많은 학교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의외로. 예. 그럼 수능 전에 보는 학교가 굉장히 꽤 됩니까?
꽤 됩니다. 네.
아.
특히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주목해봐야 될 학교가 꽤 있는데 아무래도 연세대가 수능 최저가 없고요.
네. 그쵸.
그다음에 시립대가 최저가 없습니다.
아.
홍대가 3합8로 최저가 있고요.
네네.
그다음에 올해 깜짝 놀랄만한 사실은 뭐냐면 단국대, 수능 최저가 없는 단국대가 수능 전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네. 단국대가요?
네, 원래는 위치가 수능 끝나고 주말이었거든요.
그렇죠.
이번에 서프라이즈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니,
네, 단대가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좀, 이번에 큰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큰 변수가 될 것 같긴 하네요.
네.
그러면은 우리 이제 그 수리 논술을 준비하려고 한 학생들, 그쵸? 그러니까 어떤 학생들이 좀 적합하다고 보십니까?
일단은 제 생각에는 수리논술은 두 종류의 학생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우리 고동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적합한 학생들은 수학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 친구들은 적합합니다.
수학. 아, 네.
근데 이제 어떤 친구들이 좀 밀려서 또 이제 적합함과 상관없이 고려를 해봐야 되는 상황이냐 라고 하면은 학종이나 교과에서의 경쟁력이 없는 친구들.
네.
그래서 자기가 교과 성적이 보통 이제 4등급 밑에 친구들.
아, 4등급 밑에 친구들.
예, 이런 친구들은 현실적으로 논술 전형밖에 수시에 남지가 않습니다. 고려할 수밖에 없는 사실 상황인 친구들이죠.
그러면은 수리 논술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어떤 과목이 필요한 거죠?
네. 일단은 학교마다 조금 상위권, 보통 저희가 건동홍 이상의 학교들은 미적분, 확통, 기하 이 세 가지가 다 필요하고요.
네네. 네. 아, 네네.
그 다음에 이제 미적분만 들어가는 학교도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를 들면 조금 중위권, 하위권 학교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음, 음, 어,
대표적인 학교가 세종대, 예, 그 다음에 여대로 따지면 이제 이화여대가 범위가 다 내겠다고 하지만 6년 동안 사실 미적분에서밖에 안 나왔어요.
네. 음.
예, 이런 학교들이 이제 그래도 상위권에 위치할 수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약술형 논술을 보는 학교들은 수원, 수투까지밖에 안 들어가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약술형 논술 같은 경우에는 수학만 준비하는 게 아니지 않나요?
네. 언어 논술이 조금 들어와요.
아.
가천대 같은 경우에, 상명대 같은 경우에도 언어 논술이 조금 들어오는데, 근데 이제 언어 논술에서의 변별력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
네. 음.
결국 당락은 수리 논술, 수학 논술, 약술 논술에서 결정되죠.
네. 아. 그러면 이제 수학이 한 몇 등급 정도 아이들이 적당하다고 보시나요?
네. 아우, 정말 현실적인 질문 해주셨는데요. 모의고사 기준으로 제가 볼 때 한 3, 4등급 정도만 돼도 충분히 훈련과 연습과 교정을 받으면 한양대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아, 한양대.
네, 가능합니다.
어. 그 굉장히 매력적인 얘기긴 하네요.
맞습니다. 예.
시험은 어렵지 않습니까?
대학에 따라 좀 다른데 연세대나 의대 메디컬 라인은 조금 어려워요.
네. 음.
근데 이제 고려대학교가 이제 8년 만에, 9년 만에 부활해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작년에 48이라는 진짜 어마어마한 등급 컷을 갖고 들어왔어요.
<laughs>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논술은 문제가 평이하게 나왔어요.
네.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시립대 정도 수준밖에 안 나왔어요.
어. 아, 그렇습니까?
그 정도면은 보통 수능 수학으로 따지면은 한 정말 3, 4등급 정도 친구들도 훈련하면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나왔어요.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아. 그냥 최저만 맞춰도 거의 합격한다라는 얘기가 들려오던데 <laughs> 맞는 얘기인가요?
어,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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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로 최저 설정이 너무 고대가 현실감이 없다.
네네. 음.
더 제가 놀랄 만한 사실을 말씀드리면 심지어 작년에 인문계는요, 경영학과 같은 데는요, 4합 5였습니다.
음. 네네. 음.
작년에 학교.
아.
아니 솔직히 4합 5면은 이게 논술이 아니고 그냥 들어가죠.
<laughs> 맞습니다.
예. 근데 올해는 그래서 경영대가 너무너무 비판 많이 받아서 똑같이 4, 8로 내렸어요.
음.
조정을 했어요.
아.
그래도 4, 8도 진짜 어마어마한 등급이죠.
아니, 그러면은 우리 이제 수능이 사실 뭐 이제 내신도 별로 좋지가 않고 뭐 생기부가 그렇게 뭐 뛰어난 것도 아니고 게다가 이제 수능 성적이 고르게 다 높은 것도 아닌 학생들 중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최저가 없거나 약술형 논술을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 네. 음. 음. 네. 음. 네. 아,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 학생들에게 혹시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
일단은 정확한 지적이세요.
네.
자기가 다 보잘것없는데 그래도 수학 하나가 조금 챙길 수 있다.
음.
그런 친구들한테 정말 대안이 될 수 있는 학교들이 수리논술에 많습니다.
아, 그런가요? 어느 학교가 있나요?
예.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렸던 단국대학교, 수능 전에는 단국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수원, 수투, 미적분인데 수능하고 별 다르게 나오지가 않아요.
네. 아.
대신에 중간 과정을 충실하게 써주면 되는 학교고요.
음.
또 이번에 8년 만에 다시 들어오는 국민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수능 끝나고 한참 뒤에 있는 인하대, 아주대 보는 11월 말에 30일 날 시험이 있는데 이 학교가 약술형으로 들어와요.
아, 네. 음. 아, 약술형으로요?
최저가 2합 6이 있습니다.
네.
최저가 있지만 약술로 들어와요.
음.
범위는 수원, 수투, 미적분.
아.
요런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논술 준비를 많이 못하고 오랜 시간 동안 못하는 친구들한테도 얼마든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학교입니다.
음.
그런 학교예요.
뭐 최저가 없는 예를 들어서 뭐 과기대, 인하대, 뭐 아주대, 광운대, 그쵸?
네. 예. 아주대, 네, 광운대, 네, 그 전에 시립대나 연세대도 없고요.
예. 이쪽 대학을 또 이제 노려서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한 수능이 한 4, 5등급 정도 남았는데 그럼 지금부터 준비해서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저희가 수능 특강 기준으로 레벨 2 정도를 손댈 수 있는 친구들은 논술이 가능하다.
레벨 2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당장 뛰어들어야 되겠네요.
네. 빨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네.
다 포기하고 수능만 바라보기에도 사실은 이 학생들은 뭐 거의 뭐 제가 봤을 때는 갈 대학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는 이거 완전히 뭐 신세계인데요.
네. 네. 정해져 있죠. 네.
그러면은 완전히 아이들이 원래 알고 있던 쓸 수 있는 대학과는 전혀 다른, 그죠?
네. 훨씬 더 높은 학교 갈 수 있죠.
훨씬 높은데요. 지금 보니까요.
맞습니다. 그런 학교 갈 수 있습니다.
예. 어,
논술 전형이 갖고 있는 또 다른 매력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합격을 기준으로 했을 때 재수생, 재학생, 특목고, 일반고 별로 다르지가 않습니다.
네. 네. 음.
결국.
아, 다르지 않나요?
예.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아, 이게 논술 전형은 예를 들어서 연대 같은 경우에는 과고 애들을 잡기 위해서 이거를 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예.
음. 그렇죠. 특목자사고 애들한테 유리한 전형이 아닌가.
근데 뚜껑을 딱 열어봤더니 그렇지 않은 거죠.
아, 음,
이거는 일찍 준비하고 교정받고 채점 기준에 맞게 글을 변화시킨 친구들이 유리합니다.
음.
자기가 어디 출신이고 현재 어떠고 이런 거보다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에 어떻게 준비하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결과를 뒤집을 수 있는 전형입니다.
그러면 논술은 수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가요?
네. 아, 이게 조금 저도 이제 김시운 선생님으로서 활동하고 있는데 논술에서, 근데 이제 보통의 프로세스는 비슷합니다.
네,
일단 문제를 받죠.
네,
그럼 거기 제시문하고 논제가 있습니다.
네.
그걸 충분히 본인이 해석하고 검토해서 1차 글쓰기를 합니다.
음, 음.
그리고 그게 끝나면 다시 선생님들한테 같이 이제 제시문과 논제를 분석하고 필요하다면 풀이를 조금 듣죠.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다시 재작성을 합니다.
아, 재작성을요?
네, 그러면 최초의 작성한 글과 재작성을 가지고 둘 다 첨삭을 받아보는 거예요.
아,
그러면 사실 재작성이라는 거는 교정을 받기 전에 했기 때문에 자기 힘으로 일단은 좀 고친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교정이 다시 이루어지게 되면 채점 기준에 맞게 요건 안 된다, 요건 들어가야 된다, 요건 몇 점, 이렇게 점수가 부여가 됩니다. 그걸 갖고 다시 또 글을 써보는 겁니다.
아,
예, 그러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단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첨삭과 교정입니다.
아, 그쵸.
예, 첨삭과 교정이 없는 논술 수업은 사실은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수업이 아니죠. 그렇죠.
예.
예. 저도 이제 아이들한테 얘기하는 게 선생님이 직접 첨삭해주는 논술 수업을 꼭 찾아서 들어라.
네. 맞습니다.
그게 너희들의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정확한 말씀이세요.
네네네.
네, 정확한 말씀이십니다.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한번 그 원서 접수 기간이 얼마 안 남지 않았는데 이 논술 전형이 어떤 전형이고 어떤 학생들한테 필요하고, 자, 이 학생들은 이 논술 전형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좀 마무리 좀 해주시죠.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제가 논술 전형 누구나 지금 준비할 수 있는 전형이고요. 특히 자기가 한 과목 혹은 일부 과목만 자기가 좀 더 할 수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 그 중에 수학의 경쟁력이 있는 친구들, 수원, 수투 웬만하면 미적분이 돼 있으면 좋습니다.
아,
확통기하도 조금이라도 배워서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지금이라도 당장 학원이나 아니면 이런 데 등록을 하셔서 교정과 첨삭을 받으시면서 합격 기준에 맞게 글을 계속 변화되는 그런 준비를 하실 수 있다면 얼마든지 합격을 보장할 수 있는 전형입니다. 제가 이렇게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최종적으로 우리 이제 그 수시 전형 쓰는 논술 전형 쓸 학생들을 위해서 응원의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 해주시도록 하시죠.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논술 전형 특히 시험 울렁증이 있는 친구들, 일부밖에 자기가 경쟁력이 없는 친구들, 내신이 너무 나빠서 나는 정말 이제 갈 데가 없다, 이런 친구들 얼마든지 아직 기회가 남아있는 전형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수학 공부 열심히 준비하시면서 또 수능하고 또 논술이 되게 비슷해졌어요, 많이.
아.
그렇기 때문에 수능 공부 하나 좀 더 깊이 있게 한다고 생각하시고 지금이라도 당장 들어오셔서 논술을 차분차분히 준비하시면서 교정을 받으신다면 얼마든지 우리가 좀 더 상위권 대학에 진학할 수 있는 전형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헤아려 보시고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당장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대학들 찾아보셔가지고, 자, 이 논술 전형으로 여러분들 인생 꼭 역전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